용섭님, 핸드폰 뭐 있음?
다이슨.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무선 청소기에서 굉장히 유명한 녀석이죠. 새롭게 출시된 V ten 카본 파이버의 unbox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제품을 unboxing하면서 간단한 흡입력 테스트도 해보고, 또 제가 기존에 이 다이슨 브이팔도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항상 묻는 질문이 여러 가지의 툴들을 주는데 이걸 어떻게 쓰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서 툴에 대한 사용법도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다이슨 브이팔을 일 년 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브이팔만 해도 크게 불편함이 있거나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거든요. 저는 이것도 굉장히 잘 사용했는데 그 조금 아쉬운 흡입력 때문에 이번에 flagship으로 출시한 V10 카본 파이버를 사용해보려고 해요. 어? 내가 칼 어디다 두고 왔지? 배고픈데 뭘 먹고 할까? 잼 하나랑 식빵. 우와! 다이슨! 가장 마지막으로 구입한 게 그 드라이기 제품인데 오랜만에 다이슨을 언박싱 하네요. 오! 그래도 다이슨이 고가의 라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봉인라벨 실은 있어요. 오, 이것도 꽤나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 오! 청소기 봉은 유광으로 되어 있는데 꽤나 고급지게 생겼어요. 기존에 제가 쓰던 브이팔의 헤드와 큰 차이점은 없어 보여요. 즉 모터와 헤드가 새로워졌지 이런 기본적인 툴들은 기존 다이슨 제품들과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대하고 있는 게 이 헤드입니다. 다이슨 V10 카본 파이버의 경우 새로운 토크 헤드가 들어갔습니다. 기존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향상된 카펫 브러쉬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일반적인 바닥보다 러그나 카펫이 있는 곳에서 더욱 유용한 헤드이죠. 물론 이 새로워진 헤드뿐만 아니라 기존 브이팔에서 주던 이 헤드도 함께 제공해주고 있네요. 충전기가 들어있고 벽에 걸 수 있는 스탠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브이텐의 모터입니다. 헤드 자체도 기존 브이팔에 비해서 굉장히 커졌거든요. 근데 모터 소리가 굉장히 특이하죠. 모터를 돌리고 나서 마지막에 붕 하는 느낌이 되게 새롭네요. 확실히 브이텐은 브이팔보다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람을 흡입하는 모터의 구조가 변경된 것이죠. 브이텐은 일직선으로 된 구조를 갖고 있는데 브이팔은 이렇게 먼지통이 하단에 있고, 전체적으로 이 V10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되게 고급지게 생겼거든요. 유격 같은 경우는 기존보다 많이 잡혔는데 사출 방식이 저는 좀 아쉽습니다. 이것만 더 좋아지면 다이슨의 퀄리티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봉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브이팔의 봉은 무광으로 되어 있고 브이텐은 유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더 단단하고 고급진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제가 브이팔을 쓰면서 아쉬웠던 점이 쉽게 흠집이 나고 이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색이 쉽게 까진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브이텐을 쓰기 전에 자동차에 붙이는 피피에프 필름을 한번 붙여주려고 해요. 이번에는 청소기에서 가장 중요한 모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기존 백오십일 에어파워에서 이번에는 백육십 에어파워로 흡입력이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사실 그전에도 무선 청소기 치고는 흡입력이 약한 편은 아니었어요. 근데 어 뭔가 강한 흡입력을 원할 때 조금 아쉬움이 남았지만 이번에는 백육십 에어파워로 굉장히 강해졌다고 해요. 브이텐의 경우 일직선으로 배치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청소를 할 때도 먼지가 앞쪽에서 들어가고 뒤쪽에 필터로 공기가 걸러져서 나오는데, 먼지통을 비우는 방식은 앞쪽으로 당기면 이렇게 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밀어 넣어서 이렇게 닫는 방식으로 되어 있죠. 모터의 경우 열네 개의 사이클론 동심원 배열이 되어 있어서 더욱 강해졌다고 하는데, 이 강한 흡입력은 좀 이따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필터는 뒷부분에 있는데 이 필터는 물 청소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 필터를 이렇게 돌려 빼서 한번 물 세척을 하고 하루 정도 밖에 말린 후 다시 연결해주면 사용할 수 있어요. 기존에 쓰던 브이팔은 두 가지 방식으로만 가능했어요. 그냥 일반 모드, max 모드 이렇게 두 가지만 가능했는데 이번에는 흡입력이 더 강해지고 더욱 세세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브이텐의 일 단계와 이 단계 사이 정도가 브이팔의 일 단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선 청소기에서 배터리 타임도 중요하죠. 브이텐은 흡입력에 따라서 배터리 타임이 많이 달라요. 기본적으로 일 단계를 했을 때 최대 육십 분간 사용이 가능하고 이 단계에서는 헤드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어요. 만약 토크 헤드를 연결하고 이 단계를 두고 쓸 경우 배터리는 약 이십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max 모드로 둘 경우 흡입력이 가장 강한 만큼 max 모드에서는 최대 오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일 단계, 이 단계를 썼을 때는 크게 배터리 타임에서 아쉬움이 없을 수도 있지만 max 모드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배터리 이야기 하다가 깜빡한 게 있는데 다이슨 브이텐 카본 파이버의 경우 기존 제품들과는 다르게 무상 보증 기간이 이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 내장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그냥 아예 무상 보증 자체를 이 년으로 늘려버렸고, 배터리만 무상 보증을 이 년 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 자체와 배터리 모든 무상 보증을 이 년 동안 지원해준다고 해요. 다이슨이 처음부터 이렇게 늘려줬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다이슨 청소기가 거치대를 벽에 박고 충전기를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저처럼 이제 전셋집에 사는 사람들은 이걸 쉽게 못으로 벽에 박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택한 방법이 거치대를 구입해서 사용했어요. 근데 이 거치대도 가성비는 괜찮을 수 있는데 뭔가 좀 정식으로 나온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퀄리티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도킹 스테이션을 출시했어요. 물론 이게 기본 구성품이 아니라 따로 나온 거는 좀 아쉬워요.
여기서 이렇게 충전하고 이렇게 거치하고 여러가지 툴들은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보관하는 방식이네요. 짜잘한 것들은 여기 옆에다가 연결할 수가 있네요. 가격 자체가 역시 다이슨이기 때문에 좀 스탠드도 비싼데 기본적으로 브이 텐을 구입하면 사은품으로 주고 있어서 어... 괜찮네요. 이번에는 이 흡입력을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해요. 브이 텐 그리고 힘있는 총, 선이 없는 무선 청소기, 이 세 개랑 함께 비교하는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정도 가격대는 청소기들은 대부분 일반 바닥에서는 다 잘 빨아들여요. 일반 바닥보다 카펫이랑 러그 위에서 했을 때 좀 잘 안 빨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좀 흡입력이 약해서 파워를 가장 강하게 해도 좀 힘이 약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밀가루, 시리얼, 빵가루 이 세 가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 단계로 테스트했을 때는 밀가루 같은 경우에는 잘 빨려지긴 했지만 조금씩 약간 조금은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빵가루 같은 경우에는 얼마를 뿌려도 다 잘 빨려질 것 같았고, 시리얼 같은 경우에는 이 시리얼이 좀 크다 보니까 청소기 헤드에서 앞으로 갈 때 좀 앞에 뭉치긴 했는데 어, 이번에는 빵가루와 시리얼 빼고 밀가루로 이 단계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단계로 동일한 양의 밀가루를 빨아들였을 때 거의 한 번만 왔다 갔다 해도 잘 빨아들여졌어요. 다만 어, 일 단계처럼 조금은 밀가루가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삼 단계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넘어가는 것보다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넘어갔을 때의 흡입력이 확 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로 했을 때도 잘 되긴 했는데 조금의 아쉬움이 남았거든요. 근데 삼 단계에서는 확실히 잘 빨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간단히 브이 텐의 흡입력 테스트를 해보니까 보통 카펫이나 러그는 빨아들이기가 힘든 경우가 많은데 그것도 밀가루를 사용했을 때도 잘 빨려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테스트하면서 흡입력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았지만 이 헤드가 어, 지금은 밀가루를 좀 극한으로 빨아들여서 그런 것도 있는데 한쪽으로 좀 뭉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제가 이번 테스트를 처음으로 무선 청소기의 흡입력을 해본 거기 때문에 좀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테스트에서 부족한 점, 개선해야 될 점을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다음 사용기나 비교하는 영상을 찍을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여러가지 툴 중에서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는 것들만 알려드릴게요. 아무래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이 헤드랑 기본 소프트 롤러 헤드예요. 이렇게 연결하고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사용해요. 근데 나머지 십 퍼센트들은 여러 툴을 활용하는데 저는 미니 모터 툴을 좀 많이 쓰거든요. 미니 모터 툴은 거의 침구를 청소할 때 써요. 아, 아. 매트릭스 커버를 자주 갈아서 이 청소를 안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청소하고 나면 먼지가 이렇게 많아요. 콤비네이션 툴은 요거는 앞에 이렇게 조절해서 쓸 수 있거든요. 이건 블라인드나 틈새 청소를 할 때 주로 쓰고 있어요. 좀 비슷한 크레비스 툴은 이런 틈새를 청소하는데 주로 쓰고 있어요. 사실상 가장 많이 쓰는 게 요 녀석인데 이거는 키보드나 책상 청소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툴이에요. 바닥에 이게 브러쉬가 있어서 꽤나 좋아요. 자, 이렇게 다이슨 V ten 카본 파이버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요즘 보면 확실히 유선보다는 무선의 인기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한 이 년 동안 다이슨 무선 청소기를 써오다 보니까 유선보다 흡입력이 낮긴 하지만 집에서 쓰기에는 원룸 자취하시는 분들은 브이 식스 정도로도 충분할 것 같고 그 이상은 브이 에잇 이상으로 쓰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언박싱의 초기 사용이라서 크게 뭐 단점이 느껴지진 않는데 어, 이 버튼을 누르는 방식은 각 제조사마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타사의 경우 한번 눌러 놓으면 계속 사용할 수 있어서 좀 손가락이 편한 장점은 있지만 배터리가 꾸준히 계속 소모된다는 단점이 있고, 다이슨은 누르고 있을 때만 쓸 수 있는데 장점은 누를 때만 쓰다 보니까 배터리의 효율이 좋고 단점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된다는 점이에요. 가장 큰 장점은 역시 플래그십 무선 청소기이기 때문에 max로 썼을 때의 흡입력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이제 다이슨 V8 그리고 슈퍼소닉 드라이기도 제가 충분히 썼기 때문에 요것도 자세한 사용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